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휘카스 움베르타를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휘카스 움베르타는 이렇게 넓은 잎을 가지고 있으면서 실내에서 공기정화식물로 엄청 인기가 많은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잎 하나를 보세요. 제 얼굴을 가, 다 가릴 정도로 잎이 되게 크죠? 이 잎이 공기정화를 한다고 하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공기를 많이 깨끗하게 해줄 것 같습니다. 휘카스 움베르타가 고무나무 쪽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고무나무라 해서 물을 많이 싫어하는 애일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두텁고 윤기 나는 그런 고무나무 종류의 잎이 아니라 얘는 걔네들보다 잎이 얇고 잎이 넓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물을 많이 먹고 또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실내에서 밝은 창가 쪽에서 키우시면 아름답게 수형을 가꾸시고 예쁜 휘카스 움베르타를 보실 수가 있어요. 먼저 도착한 휘카스 움베르타를 먼저 매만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외대 수형으로 키우려고 이렇게 지지대를 꽂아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먼저 저는 매듭 끈을 풀고 지지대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매듭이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나무가 아파요. 힘들었겠죠? 여기 아래는 더 상처가 깊이 나 있습니다. 자랄 때마다 매듭을 조금씩 풀어줬어야 되는데 뭐 이런 상품들은 대부분 이렇게 조금씩 상처가 있더라고요. 앞으로 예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잘 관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상처는 식물 스스로가 또 회복을 합니다. 상처를 잘 치료하면서 성장을 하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여기 보면 상처가 보이죠? 이런 상처는 또 식물이 자라면서 스스로 회복을 합니다. 그러니 너무 속상해 마시고 잘 자랄 수 있게 분갈이해서 키워주시면 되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휘카스 움베르타는 외대 수형을 좋아해요. 그래서 외대 수형으로 키울 수 있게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충분히 지금 자라는 화분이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 위에 겉흙을 조금 제거해 주고요. 흙이 많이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큰 애들은 톡톡톡 쳐줘야 돼요.
플라스틱 화분이잖아요. 연질 화분은 이렇게 마-, 만져주면 쉽게 빠지는데 이렇게 단단한 플라스틱 화분은 식물을 잡고 여기를 좀 쳐주세요. 빠지네요. 이제 분갈이할 흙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토분에 깔망을 깔고요. 배수층이 될 수 있는 돌을 넣어줍니다. 저는 녹소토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녹소토밖에 없어요. 그래서 배수층으로 될 만한 돌로 녹소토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합한 흙, 이것도 상토, 바둑과 마사토를 배합해 놓은 흙, 그리고 영양은 제가 수용비료를 줄 거라서요. 여기에 첨가하지 않겠습니다. 우선은 배합한 흙에 있는 영양으로 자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부족한 거는 제가 수용비료를 물에 타서 주도록 할게요. 자, 어느 정도 섞어진 다음 이거를 이제 조금 담아주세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움베르타, 움베르타 요 아래의 잎은 제거할 거예요. 근데 얘가 고무나무잖아요. 그래서 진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다 마친 다음에 떼주시는 게 좋아요. 작업하실 때 조금 방해가 될 수 있겠죠? 얘가 뭐 이렇게 뿌리가 많이 돌거나, 어, 상한 뿌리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네요. 우선은 밑에 쪽에 분갈이 할 때 조금 방해가 될 수 있는, 어, 흙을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흙은 아까 털어냈죠? 음. 그런 다음에 네, 어, 너무 높죠? 그럼 아까 깔았던 흙을 조금 빼주세요. 제일 이상적인 건 이 턱 아래에 식물이 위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좋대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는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위에 흙이 조금 덮일 수 있을 사이즈, 한 이 정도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흙을 다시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에 배합한 흙을 채워 넣어주세요.
네, 잘 됐나요? 이제 얘가 외대수형으로 자랄 휘카스 움베르타라 조금 반듯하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랫잎은 제거를 해줄게요. 보이시죠? 여기 진액 나오는 거. 이거는 손으로 만지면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독성이 있는 식물을 분갈이 하실 땐 저처럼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저것도 꽂으면 뿌리 나나?
아마 그러겠죠. 시간이 걸리겠지만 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진액이 떨어질 수 있어요. 되도록 만지지 마시고 상처가 아물어질 때까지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이제 물 주러 갈까요? 너무 차갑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 주면서 나무가 반듯하게 화분에 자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많이 먹어. 드디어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이 물이 이제 다 빠지면 물 받침대를 놓고 휘카스 움베르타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물이 얼마나 먹고 싶었을까. 많이 먹어. 산소 탱크 휘카스 움베르타 분갈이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 넓은 잎으로 실내에 더러운 공기를 정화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여기 위에 묻어있는 먼지들 가끔씩 닦아주시면 정화가 더 잘 됩니다. 잎이 커다랗게 있어가지고 작은 화분들 몇 개를 합친 것보다 많이 공기정화를 할 거예요. 이렇게 예쁜 휘카스 움베르타 여러분도 가정에 꼭 한번 키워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